그리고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신랑 김지원 군과 신부 김윤희 양이 하나됨에 참석하신 모든 여러분께 신랑 신부와 양가를 대신해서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결혼식은 주례 없이 신랑 신부가 직접 전하는 사랑의 맹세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김지원 군과 신부 김윤희 양의 아름답고 특별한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하여 신랑 신부 어머님께서 축복의 촛불을 점등하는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할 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자, 오늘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실 한 쌍의 촛불은 양가의 하나됨과 신랑 신부가 잘 살기를 바라는 축복의 촛불입니다. 여러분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양가 혼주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자, 다음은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가 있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참석하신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양가 어머님, 하객 여러분께 인사. 자, 이제 어머님들께서는 자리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신랑 신부와 소중한 인연이 닿아 사회를 맡게 된 사회자 김태홍이라고 합니다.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박수를 많이 치면 혈액순환이 잘 돼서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오늘 결혼식에 많은 박수 부탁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누구보다 듬직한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세상 그 누구보다 신부를 사랑하고 아껴주는 신랑이 입장할 때 여러분 큰 박수 그리고 함성과 함께 웨딩라이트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자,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뒤를 돌아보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꽃이고 오늘의 별인 신부의 등장이 있겠습니다. 이번에도 웨딩라이트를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님 등장해 주세요. 자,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세상의 그 어떤 별보다 눈부시고 아름다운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성을 기대합니다. 신부 입장! 사랑이 가득 담긴 박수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The very first I got so nervous I couldn't speak. In that very moment, I found the wonder.
자, 이제 입장을 마친 신랑 신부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약속의 장소에 섰습니다. 자, 신랑 신부는 서로의 얼굴을 한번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부부로서 첫 인사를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서로 존중하며 사랑하며 아껴주며 잘 살자는 마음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는 하객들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들로부터 귀중한 혼인서약을 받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두 사람이 직접 준비한 서약을 하객분들을 모시고 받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김지원과 우리 두 사람이 부부가 되는 오늘 참석해 주신 양가 부모님과 귀빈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다음을 서약합니다.
신부 김윤희, 남편의 햇살 같은 아내가 되겠습니다.
아내의 나무 같은 남편이 되겠습니다.
운동도 바가지를 긁지 않겠습니다.
더더더 열심히 벌겠습니다. 우리를 쏙 닮은 아이를 낳아 건강하고 이쁘게 키우겠습니다.
얼굴은 전적으로 저를 닮고 성격은 남편을 닮아서 좋겠습니다.
여윳돈이 생겨도 숨기지 않으며 절대 고집을 서지 않겠습니다.
돈을 헛되이 쓰지 않고 알뜰하게 관리하겠습니다.
늘 하고 싶은 것이 많고 진취적이며 현명한 그녀이기에 어떠한 선택도 존중하며 응원하겠습니다.
여자의 신중한 결정과 선택이 느린 그이기에 되도록 인내하고 기다려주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오래도록 사랑할 것을,
서로에게 인생에 더 없는 좋은 친구로 살아갈 것을 함께 자리해 주신 모든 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2023년 11월 12일 신랑 김지원,
신부 김윤희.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가 서로 이렇게 사랑하며 잘 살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정식으로 하나의 부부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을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은 사회자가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김지원 군과 신부 김윤희 양은 일가 친척과 소중한 지인들을 모신 자리에서 평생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사람과 함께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3년 11월 12일 여러분의 박수로 성혼을 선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성혼의 증표, 사랑의 증표인 예물 교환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신랑이 신부의 손에 예물을 끼워주겠습니다. 예물이 둥근 것은 처음과 끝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신랑 김지현 군은 지금까지 그 누구 앞에도 단 한 번도 무릎을 꿇어본 적이 없는 멋진 남자입니다. 자, 멋지게 한쪽 무릎 꿇고 우리 신부의 손에 예물을 끼워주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신랑 잠시만 다시 한번 그 포즈로 있어주세요. 자, 신부 손을 살짝 내밀어 주시고요. 반지 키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의 손에 반지 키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신부가 신랑의 손에 예물을 끼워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신랑 신부가 탄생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사람의 미래를 축하하는 축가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웨딩 라이트를 흔들어 주시면서 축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을 위해서 많은 연습을 했을 겁니다. 떨리는 가운데 섰을 텐데 잘하라고 여러분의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침에 눈 뜨는 게 너무 행복해졌어. 널 사랑한단 말할 수 있어서 하늘에 감사해. 네 번의 계절을 너와 함께 할게. 평생도록 더 오래도록 더 영원토록 음악처럼 꿈처럼 매일 새롭게 사랑을 주고 싶어. 지금처럼 옆에 있어주기를 언제나 사막에서 꽃을 피우는 널 만난 건 기적인 걸. 설레임이 사라지더라도 이 사랑을 지켜줄게. 하루 종일 지내다가도 슬픈 날엔 말없이 기댈 수 있게. 언제나 네 곁에 내가 서 있을게. 한 걸음 한 걸음 어둡지 않게 내가 널 비춰줄게. 지금처럼 옆에 있어주면 돼. 언제나 사막에서 꽃을 피우는 널 만난 건 기적인 걸. 설레임이 사라지더라도 이 사랑을 지켜줄게. 하루 종일 지내다가도 슬픈 날에 말없이 기댈 수 있게. 언제나 네 곁에 내가 서 있을게. 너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조금만 더 천천히 흘러가길. 어떤 날엔 웃게 해줄게. 좋은 날엔 더 안아줄게. 슬픈 날엔 그냥 울어도 돼. 내가 더 노력할게. 하루 종일 지내다가도 슬픈 날엔 말없이 기댈 수 있게. 언제나 네 곁에 내가 서 있을게.
제가 시가 열심히 불러드렸으니까 <laughs> 두 분 지금처럼 행복하게 오래도록 영원히 사랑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네 곁에 있을게.
와, 여러분 너무나 감미로운 목소리로 우리 신랑 신부를 축하해 줬습니다. 너무 아름다웠죠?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축가가 한 곡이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연습할 때 보니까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자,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피아노 소리가 따따따따 너를 보면 듣고 싶은 멜로디 뜨겁게 손잡고 하루 종일 생각할래 예쁘게 만나자. 우리 첫 만난 날 기억하나요? 떨리는 마음에 아무 말 대잔치 입이 자꾸 말라 물만 마시다가 밥도 잘 못 먹고 얼굴 빨개졌지. 그때 난 알았어 우리가 될 거란 걸 눈이 마주친 순간. 피아노 소리가 따따따따 너를 보면 듣고 싶은 멜로디 수줍게 손잡고 눈 하루 종일 생각할래 내 곁에 있어줘. 언니 결혼 축하드려요. 그때 봤던 영화 잘 기억 못한다. 손 한 번 스치면 내 마음은 뚝뚝. 너랑 있을 때면 시간이 너무 짧아. 한 것도 없는데 벌써 집 앞이야. 그때 난 알았어 너를 좋아한단 걸 입을 맞춘 순간. 피아노 소리가 따따따따 너를 보면 듣고 싶은 멜로디 수줍게.
손잡고 눈 하루 종일 생각할래 내 옆에 그대와 꽃길만 걷고 싶어. 아주 가끔 다툼에 있겠지만 이렇게 손잡고 눈 하루 종일 사랑할래 예쁘게 만나자.
네, 너무나 아름다운 축가였습니다. 두 분 다 정말 노래를 너무너무 잘해줬습니다. 이 멋진 축가의 노랫말대로 그 가사대로 신랑 신부가 잘 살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그동안 보살펴주신 양가 부모님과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부 김윤희 양이 오늘이 있기까지 보살펴주고 잘 가르쳐준 것 감사하다고 합니다. 딸로서 사랑한다는 표현 많이 못한 것 같아서 항상 죄송하다고 합니다. 신랑 김지원 군은 두 분의 보물인 딸과 결혼을 허락해줘서 감사하다고 합니다. 신부가 결혼을 해서 두 분 곁을 떠나는 것이 아니고 이 가정에 아들이 한 명이 더 생기는 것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한다고 합니다. 신랑 큰 소리로 잘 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듬직한 아들을 얻었습니다. 앞으로 나오셔서 우리 사랑하는 사위 아닙니다. 아들입니다. 한번 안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신랑
Jesus! What the heck is that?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김지현 군이 지금까지 잘 가르쳐준 것, 잘 키워준 것 감사하다고 합니다. 이 두 사람 결혼을 해서 가정이라는 아름다운 울타리, 따뜻한 울타리를 만들어서 서로 아껴주며 잘 살겠다고 합니다. 신랑 잘 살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예쁜 딸을 얻었습니다. 한 번씩 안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님, 그 상태에서요 아들 손 한번 잡아보세요. 한 손 잡고 이쪽 바라보시고 하객들 바라보시고, 네. 자, 그 손을 잡고서 신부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이제 네 거야 하면서 딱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머님 시작. 자, 우리 신랑 신부 손 좀 잡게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어머님 거였지만 오늘부로 신부 거가 됐습니다. 자, 이제 우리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서 참석하신 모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일일이 다 찾아뵙고 감사 인사를 드려야 하나 시간 관계상 그렇게 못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두 사람 잘 사는 모습으로서 여러분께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순서 하나 남았습니다. 바로 행진의 순서입니다. 자, 이제 모든 가족 여러분과 하객 여러분의 축복 속에서 한 쌍의 부부로 탄생한 신랑 신부가 새로운 사회로 힘찬 첫발을 내딛는 행진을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힘찬 박수로 새롭게 출발하는 이들의 첫걸음을 축복해 주시고 웨딩 라이트로 힘껏 빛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여러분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